방그림자님과 주홍돈 프로님의 결승입니다. 자, 예, 까만 옷이 주홍돈 프로님, 노란 옷이 방, 하얀 머리 방그림자님.
일 번.
자, 주홍돈 프로님의 선구로 결승전을 시작했습니다. 자, 일 구는 실패.
시작.
해운대천님 복수혈전. 그렇죠. 뭐 피까지 흘릴 일은 아니지만 <laughs> 결시가동 아, 좋은 일에 쓰고 있습니다. 이게 일적구가 옆에 있어서 와, 파울이 날 수 있었는데, 자, 마세이로 앞공을 살짝 끌고 가야 됩니다.
이, 삼, 사,
오, 오죠. 오죠.
오, 육,
멍아, 이제 이 교대 한번 해, 멍아.
어허.
멍아, 멍아, 멍아. 한편이 교대 한번 해줘야 안 돼?
아니, 한편이 너무
체력이 좋아. 괜찮아? 체력 어, 야, 멋있어. 역시.
자, 방그림자님 우승으로 예측합니다. 예. 이야. 파울이에요? 파울 아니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 그렇죠. 두 분의 우승은 지금 뭐 점치기는 아직 이릅니다. 근데 이제 예측을 한번 해줘 보세요. 두 분 중에 누가 더 우승할 수 있는지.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어, 방그림님 컨트롤 좋으시죠?
십구,
이 경기가 생각보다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이십, 이십일, 이십이,
<laughs> 명함까지, 명함까지 봐야 돼요. 아, 보라매님 안녕하세요.
지금 왔어요?
아니요. 아,
일찍 와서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아, 근데 그거는 멀쩡한 게 달려있길래 그까지는 원래 있었어요.
이십팔,
다른 거 예전에 있었어요. 예전 큐에 달려있었어요.
이십구,
이거 삼 대는 새 거예요. 그 사람 삼 대는
삼십, 삼십일,
이따가 가실 때 그럼 제가 씌워드릴게요. 진짜.
삼십이,
집에 있는데 형님이 드실 거잖아요.
삼십삼,
제가 가실 때 얼른
삼십사,
잠깐 지나가신
아, 치시는 속도가 빨라서
차에 주차장에서
삼십오,
맛있었으니까 한번 먹어봐야지. 그러니까 이거 그때
삼십육,
어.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처음에 사려다가 너무 내, 내 기준보다도 많이, 많이 비싸니까 한 대도 없고.
삼십칠,
지금 약간 세리 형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완성이 되면 굉장히 빠르게 득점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삼십팔, 삼십구,
얘가 샀어요. 네. 근데 왜
사십,
근데 딱 봐도 이게 이건 거예요. 그냥 그거예요. 내가 사려고 했던 근데 가격이.
사십이.
사십일, 사십이,
근데 난 그, 이거, 그거
스위치.
사십삼,
그 가격에 못 올리고 빨리 구매하려고.
사십사,
그래서
사십오,
와, 이거
사십육,
바로 다음날 퇴근하고
일 점이죠?
사십칠,
오빠가 오빠가 살더라고.
사십팔,
그래서 물어봤어요.
사십구, 오십,
자기가 원래 좋아하던
오십일, 오십이,
근데
오십삼,
그거에서 이거를 샀는데
오십사, 오십오,
문제가 있, 문제가 있어요.
오십육,
어, 턴을 했는데 지금 노란 공이 길목을 지키고 있어서 아마 그 사이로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십칠, 오십팔,
근데
뭐예요? 투터치.
오십팔 마이너스 일,
아, 너무 근접이라서 투터치로 파울이 됐습니다.
딱 멈춰버렸어.
일,
내가 지면은 맨날 그렇게
이, 삼,
자, 주홍돈 프로님의 이제 추격이 시작됐습니다.
사,
이번 게임은 결승전인 만큼 숨죽이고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
청각이 아닌데요.
육, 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이번 공이 조금 어렵습니다. 아, 회전이 잡혀있기 때문에 바로 솟아올랐습니다. 이제 또 다시 한번 우리 주홍돈 프로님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더블 키스를 보면서
내가 숫자를 눌러줄게. 헷갈리니까.
지금 이죠? 두 개를 내주시오.
지금 방그림자님은 일, 일 패만 하고 올라와, 올라와 있는 상태. 우리 주홍돈 프로님은 전승을 하고 지금 올라왔는데 아마 이번 결승전에서 누군가 한 명은 져야 되고 누군가 한 명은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주홍돈 프로님의 전승으로 결승이 마무리가 될지, 한 번의 패배를 안고 원하면 성남으로 떠나실지 그건 아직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자,
어, 그래, 두, 두 개만.
두 개만요?
어.
어우, 힘이 조금 빠졌었는데 득점이 됐습니다. 지금 원하는 공이 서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컨트롤 하라는 대로 공이 지금 서질 않고 있어요.
다 크네요. 저쪽.
무슨 와인잔 같아. <laughs> 자, 어, 이야, 이 마세이가 지금 실수가 났어요. 오, 성훈삼촌님 성남이세요? 아, 홍도님, 주홍돈 프로님 성남이에요. 아마 지하철 타고 가시면 한 시간 이십 분에서 반 정도 소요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먼 거리에서 오세요. 그 열정이 대단하셔가지고 지금 그 거리를 뭐 마다하지 않고 지금 이 까치산에 방문하고 있습니다. 성삼촌님, 홍돈 프로님 집이 가까우시면 나중에 동네에서 한번 만나셔서 원포인트 레슨 한번 받으, 받아보세요. 같은 성남인으로서 또 굉장히 또 잘 가르쳐 주시고 뭐 실력이야 뭐 말할 것이 없죠. 자, 방그림자님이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았습니다. 지금 사 이닝 안에 칠십 점 가차원 지금 점수를 뽑아내고 있는데 이 추세라면 한 칠, 팔 이닝, 이번, 이번 이닝이 끝날 수도 있어요. 아마 이 결승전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종지부를 찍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는 조금 박빙의 승부가 필요하긴 한데 방그림자님이 그걸 용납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워낙 실력 있는 주홍돈 프로님을 만났기 때문에 한 큐 한 큐마다 신중을 기하고 거의 뭐 혼을 담을 정도입니다. 지금 뭐 주변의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파킹이에요,
아, 파킹이야? 아, 나도 못 찾는 줄 알았지.
지금 이 당구장 주변에도 한 백여 분이 지금 이 결승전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지금 아, 로티프님, 와, 로티프님 칭찬하자마자 칭찬하자마자 바로 끝낼 기세였는데 그냥 득점을 끝을 내버리네요.
튕겨버리네요. 거기 튕겼어.
하, 로티플님이 칭찬을 딱 했는데 역시 칭찬에는 약한가 봐요, 사람은요. 자, 노란 공을 밀어내면서 득점을 지금 했는데, 아, 김희찬님 안타깝죠. 와, 이거 보기 어려운 큐미스예요. 공 위치가 좋진 않았는데 주홍돈 프로님이 이런 큐미스는 거의 뭐 볼 수가 없는데, 야, 지금 어려운 득점이 이어졌고 힘 조절도 좋았습니다. 이거를 이제 강하게 타격을 해서 다시 코너로 모으겠죠. 근데 흰 공이 이제 뭐 각도상 걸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약간 힘이 약간 모자랐습니다. 아, 유달사님. 어, 오늘 방그림자님 후승 후보를 점쳤죠. 야, 오늘 방그림자, 그 유달사님의 안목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합니다. 역시 또 우리 까치산을 잘 아시니까 그 느낌이나 이런 분위기, 그 다음에 어떤 그 성향들 잘 아시잖아요. 아마 방그림, 그 유달사님이 맞추시기에 가장 유력하실 것 같아요. 일단은 뭐 푸짐한, 우와, 이게 또 푸짐한 한정식 티켓은 일단은 확보가 됐습니다. 유달사님, 아까 제가 약속하신 대로, 약속한 대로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오, 오 이닝인데 벌써 팔십 점. 그렇죠. 육 이닝. 아, 까치산을 보고 계신 우리 팔백여 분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기에 오늘 이 경기가 있고 또 우리 함께하는 선수들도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다 최선을 다했고 오늘 뭐 결승에 오르신 분들은 말할 것도 없지만 결승에 오르지 못한 분들도 매 경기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잘 쳐서 지는 거는 뭐 할 수 없습니다. 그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격려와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고추바님 안녕하세요. 예, 김희찬님. 그러니까 오늘 종님 실수가 좀 있으시네요. 원래 그런 잔실수는 거의 없었는데 아무래도 결승이다 보니까 조금.
하나가 비어서.
근데 또 주홍도님의 역전 드라마가 또 심상치 않거든요. 한, 한 이닝만의 기회만 있다면 주홍도님은 그 이닝을 충분히 살려서 우승까지도 거머쥘 수 있는 충분한 실력을 갖고 계십니다.
잘하잖아요.
멍이님 지금 옆에 계신데요. 가슴에 지금 못을 자꾸 박으지 마세요. 지금 얼마나 결승에 못 올랐습니다. 오 점 차이로 졌습니다. 오 점 차이로.
아, 칠 점, 칠 점.
아, 칠 점 차이로. 아. 그래도 상남자예요. 멍이님은 그런 거에 굴하지 않습니다.
자, 십 점 남았습니다.
이야, 육 이닝에 구십 점. 대단한 지금 경기력을 보이고 계십니다.
구 점,
어제 교통사고가 좀 있어서 허리에 지금 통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부상 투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팔,
그래서 오늘 출전이 좀 불투명했었는데
칠,
아픈 몸을 이끌고 지금 출전해서 유종의 미를 거둬서 가면 뭐 파주 시민들의 환대를 받으면서 금이 환영할 것 같습니다.
육,
지금 파주 시민들이 태극기를 준비해서 자 길거리에 지금 나올 준비를 하고 있다고 그래요.
오 점 남고요.
야, 이 오 점이 이번 모아치기가 성공이 되면 굉장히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소대,
직접 끌어치기를 한 이유는 가파르게 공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지금 직접 끌어치기를 했습니다.
쓰리대,
그 결과가 굉장히 좋죠. 나머지 삼 점을 빼는 데는 뭐 무난할 것 같습니다.
쌍대.
이게 일자보다는 조금 더 나가는 게 좋죠.
자, 돗대.
아하하, 방그림자님 자체가 불우이웃이에요. <laughs> 방그림자님은 스스로, 스스로에게 스스로 불우이웃을 돕습니다.
자, 쿠션.
파주에서 장작불 떼고 그렇게 삽니다. 아, 진진기 형님, 멍이님 난동 부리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차분하게 바-, 받아들였습니다.
네.
예, 결과에 승복했어요. 이제 멋진 남자가 됐습니다. 옛날처럼 그렇게 막 난동 부리지 않습니다.
아, 육 이닝 실패했어요.
경찰서를 한 두 번 갔다 오고 나서, 야, 이게 육 이닝 컷은 육 이닝, 육 이닝 컷 하면 또 상금도 있어요.
상금 받을 뻔했어요.
야, 이제 쿠션만 남겨놨습니다. 원래 우리 까치산에서 고점자는 육 이닝 컷을 하게 되면 또 별도의 상금이 부상이 또 주어지는데 오늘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습니다.
자, 이제 주홍돈 프로님에게는 많은 이닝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지금 방그림자님이 이미 백고지에 올라섰고 쿠션만을 남겨놨기 때문에 지금 주홍돈님 프로님의 공 선택이 굉장히 신중해졌습니다.
누르면 안 돼요. 근데 다 나, 갈리는 거예요.
자, 이제 모아치고 공을 모으는데 굉장히 좋은 유리한 배치를 갖고 있습니다. 이번 공이 근접으로 잘 모이면 이제 다득점으로 향한 질주가 또 시작됩니다.
그럼 빨리 달아요.
와, 곧 구백 분이 넘어가실 것 같아요. 지금 팔백육십사 분.
아, 우리는 한 천 분은 보셔야죠, 결승전에.
어우, 김석수님, 한 큐에 갑시다. 화이팅. 알겠습니다. 지금은 경기 중이라 이 응원을 전달해 드리지는 못하지만 제가 마음의 염원을 담아서 지금 마음으로 전달해 드렸습니다.
육에 오 점.
어, 도딸아빠님 안녕하세요. 아, 보고 계시다 댓글 다시는 거죠? 지금 처음 들으신 건 아니죠, 도딸아빠님? 아우, 닉네임도 정말 이뻐요, 도딸아빠.
아, 사장님 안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
아니,
공이 너무 근접이어서 세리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야스파님 안녕하세요. 홍도님 화이팅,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게임 중이라 그 이 마음을 전달드리기는 어렵지만 저희가 이 염원을 담아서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박세준님 안녕하세요. 어, 앞으로 당국의 방그림자님.
돋보이는 날이 될 것 같군요. 그렇습니다. 아, 이제 떠오르는 천오백 점 밤그림자님. 새로운 스타의 예고가 이미 지난달에 있었죠. 우승을 하면서 까치산의 새로운 스타로 이, 등극을 했습니다.
하더라고요.
아, 두딸 아빠는 입으로 언제나지 못 들어서 조금 늦었어요. 그렇죠. 지금 중요한 시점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결승전이고, 자, 지금 한 이닝 한 이닝마다 승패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아, 신중합니다. 지금 공을 내리기 위한 지금 포지션을 만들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만들어졌어요. 이번 공을 끌어올리면서 다시 한번 공을 지금 뺄 것인지, 한 번 더 붙이고 이번에는 공을 빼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공을 가라앉힐 포지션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약간 흰 공이 위로 올라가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일단 두께를 빼고 코너로 다시 한번 유도해 낼 수 있습니다. 진진기영님, 밤에 결승을 해서 밤의 황제인 밤, 그렇죠. 지금 밤이죠, 밤. 음, 바, 밤그림자님한테 밤이 더 강합니다. <laughs>
아, 밤에 사고 났더니 씨.
어우, 힘이, 와, 두께가, 두께가 빠졌어요. 던지면서, 아, 지금 쿠션이 좋지는 않습니다. 이제 편하게 지금 다룰 수 있는 공은 아니고 약간의 창의성도 필요하고, 아니면 쓰리뱅크 샷으로 득점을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정면을 맞고 밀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옆으로 비껴치기 형태로 얇게 얇게 들어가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뭐 흰, 흰 공이 옆에 있긴 하지만 크게 뭐 득점에 방해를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우, 밀고 들어가면서, 이야.
저 뿌려주세요.
일 번, 일 번. 와, 방그림자님. 방그림자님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야,
방그림자님의 이제 전성시대가 열렸습니다.
야, 방그림자님이 사실상 말이죠. 그 지난 요 앞전에 있었던 그 까치산팀 자, 자체 대회에서 우승을 했잖아요.
이야,
지금 이 연속 이제 그 천점 이상 백알빼기 대회 지금 우승을 우승을 했네요.
대단하십니다. 이런 역사는 없었죠.